MBC 편애중계 모태솔로 편에 나왔던 연애코치 기억하시나요? 국내로 연애코치 이명길입니다. 부부의 세계인데요. 극중 여다경이 24살에 필라테스 강사로 나옵니다. 그런데 40대의 애딸린 유부남 이태호와 불륜에 빠지죠. 왜 24세에 저렇게 예쁜, 저렇게 예쁜 여자가 저 애딸린 유부남이랑 사랑에 빠질까? 오늘의 주제입니다. 포인트를 좀 바꿔볼게요. 관점을 바꿔서 40대 남자가 여기 두 명의 여자가 있습니다. 둘 중에 누구와 사랑에 더 빠지기 쉬울까요? 1번은 여다경처럼 24살에 예쁜 여대생이에요. 2번은 뭐 엄청 예쁜 건 아니지만 괜찮아. 그런데 30대 초중반의 커리어 우먼입니다. 나이 차이는 그래도 뭐 한 10살 이상 나죠. 예. 둘 중 어떤 사람에게 다가가서 뭔가 작업을 했을 때 이게 통할 확률이 더 높을까요? 나이 차이가 적을수록 확률이 높을 것 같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경우에는 1번이 2번보다 훨씬 더 확률이 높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아이러니하게도 순수하기 때문입니다. 뭔 소리야. 40대 유부남이랑 불륜에 빠진 저런 여자가 뭐가 순수해. 완전 발랑 까져가지고 할 수 있지만 사실입니다. 예. 왜냐하면 순수하니까 만날 수 있는 거예요. 사회생활도 하고 미래도 보고 계산기들을 두드리는 30대가 되면 아무리 이태호가 실제로 좋더라도 함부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여다경은 그 선을 넘죠. 왜? 사랑하니까. 사랑에 대한 아직 맹목적인 그런 가치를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다경이 이태호에게 넘어간 겁니다. 만약에 부부의 세계에서 여다경의 나이가 24살이 아니고 34살이었다면 이 드라마는 성립이 안 돼요. 그 정도의 몰입이 나오질 않습니다. 왜? 현실과 맞지를 않거든요. 이게. 누가 34살이 저렇게 행동을 해 할 수도 있어요. 여다경이니까 이게 가능한 거죠. 마지막으로 이 방송 보신 여성분들께 팁 하나 드릴게요. 유부남이 질척거린다면, 뭐야 이 새끼 재수없어 하는 자꾸 유부남이 질척거려. 이때 이 유부남이 진심인지 혹은 아니면 끊어버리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 방법 한 방이면 마치 바퀴벌레의 F킬라, 그 킬라 뿌리듯이 사라질 겁니다. 저기 지금 저한테 보내신 이 카카오톡 메시지 제가 언니한테 그대로 다 보내도 되죠? 이 마법의 멘트 기억하세요. 언니한테 그대로 보내도 되죠?